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습관경영 계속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성공의 키, 습관을 잡아라에 대해서 했고요. 이어서 이 습관 경영의 또 한 가지 방법, 바로 역경지수를 높여라. 습관 경영을 하는 두 번째 방법이 바로 역경지수를 높이는 것입니다. 역경지수가 뭘까요? 자, 성공과 실패는 항상 공존한다는 걸 인정하셔야 돼요. 그러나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이 크게 달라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실패하는 것도 잘 관리하면 더 큰 성공이 되고, 이 성공도 관리하지 않으면 더 큰 실패로 이어지게 됩니다. 어, 예를 들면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그런데 그 돈을 제대로 쓰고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실패로 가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실패와 성공은 성취의 한 과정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크게 성취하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실패 중에도 낙담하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목표를 주시하며 한결같은 노력을 견지할 수 있는 역경지수를 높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학생들에게 이 면접 기회가 오면은요, 어, 커트라인이 좀 높더라도 일단 한번 해보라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단단하게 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 떨어졌더라도 그 면접에서 얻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내 스스로 이 역경지수를 높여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실패를 열 번 하면 성공은 열 배로 커진다. 이런 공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런 예가 있어요. 자, 식물이 뿌리를 내리는 시기에 비가 촉촉하게 내리면 과연 농사에 도움이 될까라는 물음에 한 농부의 대답을 보겠습니다. 식물이 뿌리를 내리는 시기에 비가 촉촉하게 내리면 농사에 도움이 될까? 자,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죠. 자, 어, 식물이, 농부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식물이 뿌리가 땅에 정착할 때 성장에 좋은 환경만 계속되면 식물은 뿌리를 깊이 내리지 않게 된다. 그래서 약한 태풍에도 쉽게 뿌리가 뽑히고 조금만 가뭄이 들어도 쉽게 말라 죽지, 쉽게 말라 죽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무 좋은 환경은 농사를 망친다는 거죠. 뿌리가 이, 어, 이 천재지변, 천재지변에 강하게 자리하기 위해서는 갖은 고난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역경지수에 대해서. 오래전에 맹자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하늘이 장차 그 사람에게 큰 사명을 주고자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의 마음과 뜻을 흔들어 고통스럽게 한다. 그 힘줄과 뼈를 굶주리게 해서 궁핍하게 만들어 그가 하고자 하는 일을 흔들고 어지럽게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타고난 작고 못난 성품을 인내로서 담금질해서 하늘의 사명을 능히 감당할 만 하도록 그의 기국과 역량을 키워주기 위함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역경지수라는 것은 많은 실패를 통해서 이 역경을 높이는 거죠. 그리고 혹시 내 가정 환경에 어려운 일이 있었다. 이것도 나의 역경지수를 높이는 과정이었구나 하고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어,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실패를 성공으로 바꾸는 네 가지 되치기 방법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사건을 보는 시각을 단기에서 장기로 바꿔라 라는 거예요. 대부분 눈앞에 있는 이익을 쫓거든요. 포기해버리세요. 눈앞에 있는 이익은, 어, 눈앞에 있는 이익은 여러분들이 버리고 멀리 있는 것을 봐야 된다는 거죠. 현재의 시련을, 그리고 현재의 시련을 비전 달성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의 전제가 없다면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실수나 실패는 그때그때마다 실패와 좌절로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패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자세를 견지한다. 자, 환자가 병을 이겨내기 위해서는 자신의 병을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잖아요. 그래서 실패의 원인을 환경이나 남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자신의 몫으로 겸허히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실패를 통해 배움에 이를 수 있습니다. 간혹가다 어, 본인이 실수한 것을 자꾸 감추려고 하고 잘못한 것을 감추려는 사람이 있어요. 절대로 발전이 없습니다. 그리고 환경 탓, 남의 탓으로 돌리는 사람이 있는데요. 자기 스스로 항상 성찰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죠. 모든 것은 나로부터 비롯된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세 번째, 실패를 분석해 재발을 방지해야 됩니다. 자, 인생의 오답 노트를 만들어서 기록해 보는 것이 좋아요. 자, 내가 왜 이 실수를 했는지 기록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면 학습 효과가 높아져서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네 번째, 실패 속에서 반드시 기회를 발견하라.
자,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죠. 실패라고 해서 모두 버릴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어, 저는 어, 실패, 실수 어떤 상황에서든 배울 것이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실패를 냉철하게 바라보면 더 좋은 기회로 전환시킬 수 있는 방법이 반드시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패를 했을 때 오히려 즐겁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나중에 더 큰 게 오거든요. 그래서 이 실패를 성공으로 되치기 하는 방법, 아주 지혜로운 방법이겠죠. 자, 그리고 습관 경영. 어, 또 다른 방법은 삼직을 습관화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 삼직은 정직, 이 석삼자의 고들 직자인데 정직, 강직, 솔직입니다. 자, 정직은 아주 중요한 덕목이죠. 믿음을 심어주고, 강직은 신뢰를 더 굳게 하는 것이고요. 솔직함은 인간미를 더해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를 습관화하면 여러분의 사회생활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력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세 가지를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정직입니다. 피노키오 코가 보이네요. 자, 먼저 정직은 마음의 거짓이나 꾸밈이 없이 바르고 곧음을 뜻하죠. 신뢰를 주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특히 부정적인 사회에서는 아주 돋보이는 경쟁력이 될 수가 있어요. 자, 정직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원칙이 필요한데요. 첫 번째는 언제나 사실 그대로를 단순하고 간결하게 말하는 습관입니다. 그런데 어, 대부분 과장을 하거나 미화시키거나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원칙을 준수할 수 있도록 스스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직으로 인한 불이익은 기꺼이 감내하겠다는 용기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항상 어, 나의 양심과 타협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내 양심껏 정직하게 살아가는 거 쉽지만 어려운 것입니다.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강직입니다. 강직은 마음이 꼿꼿하고 곧음을 뜻하는데요. 이 지도력의 근간이 되는 항목이죠. 한 조직의 리더가 반드시 가져야 될 성품인데요. 강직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심는 대로 거둔다는 자연 이치와 함께 버려야 하고 죽어야 산다는 역설도 반드시 이해해야 됩니다. 내가 택한 길에 후회가 없다면 남은 것은 의연히 참고 견디는 것이 바로 강직 항목이 되겠죠. 세 번째는 솔직입니다. 이 거짓이나 숨김이 없이 바르고 곧음을 뜻하는데 이 매력의 활용 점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솔직한 사람하고는요, 언제라도 마음을 터놓고 얘기하고 싶어지기 때문이에요. 자, 솔직하기 위해서는 어, 뭐가 필요하겠어요?
자존감을 높여야 됩니다. 현재의 내 모습을 그대로 인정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회복하면 자존감도 되살아납니다. 자존감이 낮거나 자신감이 없으면 이 부족함을 명품으로 치장하기도 하고 가진 배경으로, 그래서 아빠 자랑하고 엄마 자랑하고 우리 집 부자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결국에는 자존감이 낮은 사람입니다. 어, 이런 것들을 걷어내면 솔직히 드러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성공 메커니즘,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다섯 번째 단계가 바로 브랜드 경영입니다. 이 성공 메커니즘을 형성하기 위해서 열정 경영, 시간 경영, 창의력과 효과적인 자기개발, 습관 경영에 대해서 알아봤잖아요. 다섯 번째 단계가 바로 브랜드 경영입니다. 이 습관 경영까지 마무리가 되고 내 몸에 배이면 브랜드 경영을 하는 것이죠. 브랜드 경영이란 일 등을 목표로 삼는 것이 아니에요. 남과 다른 길을 목표로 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같은 사람, 같은 인생은 하나도 없어요. 각자의 삶을 열심히 살게 되면 모두가 일 등 인생이 된다는 것입니다. 현대사회는 이 브랜드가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브랜드는 대다수가 인정하는 월등한 실력이나 기술 혹은 긍정적 이미지로 각인이 되어 있어서요. 상품성이 높은 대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개인도 자신만의 브랜드를 갖고 관리해야 될 때입니다. 어, 비전을 이루어가는 데 있어서도 개인 브랜드 구축, 구축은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그래서 이제는 자신의 이름과 능력을 브랜드로 창출하고 철저히 관리해 나가야 합니다. 브랜드 경영의 첫 번째 방법이 바로 프로페셔널이 브랜드의 시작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자, 여러분에게 질문합니다. 나는 프로페셔널인가 아마추어인가? 다음 표에 답해보세요. 이 표에 대한 답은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알려드릴게요. 내 가정의 존립 위기는 내 생계의 위기다. 우리 집이 망하면 나도 망한다. <laughs> Yes, no. 두 번째, 나의 일의 대부분은 부모의 지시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잘 생각해 보세요. Yes, no. 나는 일의 결과보다 과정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Yes, no. 나의 역량은 같은 전공 분야에서 평균치를 미달하는 것 같다. Yes, no. 나는 목표가 불분명하며 생활에 활력이 없다. Yes, no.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프로페셔널이란 이 전문 분야의 지식과 다양한 정보를 활용해서 새로운 지식을 창출하고 자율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사람을 이르는 말입니다. 이렇게 정의가 돼 있는데 여기에 강한 윤리의식과 이타적인 성향까지 갖춘다면 그야말로 인재가 되겠죠. 프로페셔널의 특징은 일의 과정이 아주 꼼꼼한 사람이에요. 그리고 숫자로 명확히 표현하는 결과에 더 무게중심을 두는 책임주의형 인재입니다. 저는 두 번째가 잘 안 돼요. 저는 숫자로 명확하게 그 결과나 어, 이, 어, 성과에 대해서 잘 평가하는 걸 잘 못해요. 꼼꼼하긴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회사와 일 대일의 관계를 형성하고 종속되지 않은 하나의 독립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직장인이 아니라 직업인으로 부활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라고 합니다. 어, 그래서 이 전문가는 자신의 분야에서 자타의 인정을 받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프로페셔널이 되기 위한 세 가지 원칙을 적어봤습니다. 첫 번째는 일의 목적과 본질에 충실해야 됩니다. 내가 직장을 다니는 이유가 자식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안 된다는 것이죠. 내가 그 직장을 선택한 목표 그리고 일의 본질에 충실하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는 나음, 베러보다는 다름, different을 추구해라 하는 거예요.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나는 남과 다르다를 추구해라. 세 번째, 기복 없는 실력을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야 된다는 것이죠. 노력하지 않으면 실력이 떨어지게 돼요. 계속해서 변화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나만의 블루오션을 창출하라. 블루오션을 창출한다는 것은 기업이나 개인에게 큰 기회가 되는데요. 이 막강한 브랜드를 갖게 되는 동시에 많은 경제적인 효과도 누릴 수가 있어요. 개인에게 있어서 블루오션이란 차별화된 영역과 시장성이 있는 사람이에요. 먼저 어, 희소성이 높은 지식이나 기술을 소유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그 지식이나 기술이 무한 가치를 창조할 가능성이 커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역량을 가지고 계신가요? 예를 들어서 빅데이터 전문가를 보시면 호텔 산업 분야에서 독보적인 어, 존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무한한 활용 가치가 있는, 그래서 어, 선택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께서 내가 나만의 블루오션은 어떤 분야일 것인가 연구해 봐야 되겠죠.
그리고 어, H형 인재가 되라. 자, 과거에는 I형 인재였어요. 즉, 한 우물을 파는 인재가 인정, 인정을 받았다면 이제는 원 플러스 원, H자가 되는 거예요. 원 플러스 원. 어, 원 플러스 원은 십이니 일이 되는 효과. 일 플러스 일은 이잖아요. 십일이 되는, 즉 H형 인재가 인정받는 시대가 됐습니다. H형 인재가 되기 위해서는 남들보다 뛰어난 전문 분야를 최소한 두 가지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야, 여러분들 참 많이 연구하고 학습해야 되는 그런 복잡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를 바랍니다. 자, 브랜드 경영 세 번째는 바로 fun 리더십으로 조직을 경영하라입니다. 웃음이 있는 곳엔 행복이 와서 들여다보고 고함이 있는 곳엔 불행이 와서 들여다본다 라고 했습니다. 가정이든 회사든 어디든 그 구성원이 신나야 합니다. 자, 어, 제네럴 일렉트로닉, 어, 지이 전 회장이었던 잭 웰치는 이런, 어, 어, 이런 일을, 이런 일을 잘 해내는 사람을 fun 리더라고 불렀는데 그가 말하는 fun 리더로서의 성공이란 이런 것입니다. 잭 웰치죠. Fun 리더가 되기 전에 성공이란 그저 자기 자신의 성장만을 의미한다. Fun 리더가 되기 전의 성공이란 그저 자기 자신만의 성장만을 의미한다. 즉 성공은 나의 성과, 나의 실적, 나의 개인적인 기여에 달려있다. 그러나 fun 리더가 된 후의 성공이란 나를 위해 일하는 사람들이 더 영리해지고 더 큰 그릇이 되어야 한다. 또 이들이 더욱 대담해지도록 지원하는 등 즐겁고 신명나는 일터를 조성함으로써 모든 구성원이 성장하고 그들이 속한 전체는 더 큰 성과를 이루는 것이다. 앞쪽은 이기적인 리더, 뒤쪽은 이타주의적인 리더입니다. 그래서 fun 리더라는 것이 그냥 재밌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타주의적이면서 일터를 즐겁게 만드는 사람. 그래서 리더가 되기 전에는 그 사람, 일을 잘한다고 인정을 받지만 리더가 된 후에는 그 조직의 성과로 평가를 받기 마련인데 조직 내에 fun을 창출하는 능력이야말로 내가 속한 조직을 살리는 fun 리더로서의 역할이다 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열정적으로 살아, 매일 열정적으로 살아가는 성공 메커니즘이 만들기 위한, 성공 메커니즘을 만들기 위한 어, 다섯 번째 단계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어, 다음 주는 마지막 시간, 자기 경영의 마지막 시간이 되겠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도 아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